여기 하면 어, 여기 뭐나 보이나요?
예, 예.
아, 보이나요?
잘 보입니다.
네. 그 저번 주에 그, 그 phantom 데이터하고 그 split borrow에 대해서 했는데 split 어, split borrow를 제가 충분히 다 이해를 못 해가지고 아 그걸 이번 주에 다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삼 장 십일 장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분이 그 작업을 저 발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split borrowing이라는 거는 그 참조 borrowing 해오는 건데 그, 그 borrowing을 그 할 때 그 컴파일러가 그 borrow를 그 체크를 해오는데 그거를 이제 부분적으로만 borrowing을 해올 때 그때 컴파일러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하는 관점에서 설명을 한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예가 뭐냐면 그 일반적으로 잘 정의가 돼 있는, 그러니까 그 split borrowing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구조체 같은 거에서 structure 해가지고 A, B, C, D 뭐 이렇게 돼 있을 때 그 중에 일부만 뭐 A만 borrowing 해오든가 전체를 다 borrowing 하는 게 아니라 A만 borrowing 오든가 B만 borrowing 오든가 뭐 이렇게 되는 경우 또는 array나 array죠. Array나 slice 같은 경우에 슬라이스의 첫 번째 array 첫 번째 borrowing, 두 번째 array borrowing, 세 번째 array borrowing 뭐 이런 것도 borrowing, 것도 split borrowing이라고 설명을 여기서는 하고 있어요. 아니 또 그 또 다른 케이스가 뭐냐면 아, 좀 더 이제 복잡한 경우가 있는데 더 복잡한 경우는 뭐냐면은 어, iterator인 경우에 iterator인 경우에 그 borrowing을 해오면은 그 보통 이제 아이티알이라는 그 trait를 갖다 쓰는데 그럴 때에 그 borrowing도 그 트리 구조 같은 거에 그래서 그 split해서 borrowing 해오는 경우 뭐 이런 경우를 얘기할 수 있을 때 그런 것들이 되게 복잡하지만 뭐 그 각각의 컴파일러가 어떻게 할 거에 대해서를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아, 첫 번째가 그 split borrowing의 첫 번째가 그, 그 이렇게 잘 정의된 구조체인 경우에 borrowing을 해오는 경우를 얘기를 해요. 그 경우를 보시면은 아, 일단 코드를 보시면은 playground에서 이렇게 예, 이- 이거를 실행을 시켜보면 음, 예, 잘 정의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foo라는 structure를 A, B, C로 정의를 했어요. 그거를 mutable로 A, B, C의 값을 정해놓고 mutable X라는 변수로 어, mutable을 잡았을 때 각각을 그 쪼개는 거죠. destructuring 시켜서 A, B, C를 따로따로 가져오는 거예요. A, B, C를. 그래서 A의 mutable을 X, A의 그거를 가져오고 mutable 가변 참조로 가져오고 B도 B를 가져오고 C인 경우에 C를 가지고 와서 거기다가 어, 이를 B는 이를 더하고 C 같은 경우에는 곱하기 이를 해서 그 값을 뿌리는 경우예요. 이 경우는 어, 이 구조가 이 컴파일러가 다 이렇게 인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A, B, C를. 그래서 각각을 borrowing을 해왔을 때 이거는 문제없이 컴파일러가 에러를 어, 뱉어내지 않고 컴파일해서 결과가 그 잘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두 번째인 경우가 뭐냐면 두 번째인 경우가 어, 이 코드가 array로 잡았을 때예요. 그러니까 일, 이, 삼을 그, 그 array로 잡고 그거에 그 첫 번째를 A라는 변수 주고 그 두 번째를 B라 그 가변 참조를 해서 B라고 줬을 때 이런 경우는 이 구조화가 되어 있질 않아서 실제로 컴파일러가 하면 같은 곳에 mutable 참조를 잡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컴파일러가 아, 에러로 뱉어낸다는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에러가 나오는데 여기서 보면은 first mutable borrow occurs here에서 제로가 남고 second borrow에서 그러니까 가변 참조 어, 참조화 시킬 때 이거를 그, 그 한꺼번에 여러 개를 잡을 수 있는 거는 어, 컴파일러가 에러로 어, 뱉어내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형태는 어, 컴파일러가 이 구조를 알 수가 없어서 실제로 그 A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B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 그러니까 쪼개서 그 어떤 부분만 그 가변 참조로 해올 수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경우는 이 경우는 그 어떻게 컴파일러가 이거 에러를 뱉어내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그러니까 raw pointer를 이용해서 unsafe 코드로 가서 어 컴파일러한테는 아, 이건 unsafe 코드야. 그리고 내가 이거는 그 safe하게 이거 안에서 safe하게 만들 거야라고 해서 컴파일러 쪽에서는 그냥 에러를 뱉어내지 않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함수를 보면 이게 어떤 거냐면 그 unsize 그 그러니까 mutate 어떤 값을 array로 잡힌 어떤 값을 그 사이즈만큼 잘라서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에 mutable을 해서 return을 시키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unsafe 코드로 해가지고 어, from raw part mutation에서 포인터 mid까지 해서 이거 하나를 파트를 잡고 그 다음에 그 포인터 어, 그 length부터 mid까지 해서 이걸 오른쪽에 잡고 그래서 별도의 인덱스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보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 음, 이렇게 이렇게 어트 어트 다시 뭐가 있어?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나왔어요. 이거 아니지. 아까 같은 경우는 그 그러니까 이런 그 array인 경우에는 그거를 그 unsafe화 시켜서 unsafe 코드화해서 컴파일러한테는 아, 이건 safe하게 이쪽은 내가 할 거야 라고 해서 어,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음, 세 번째 하고 싶은 얘기가 사실 그 부분을 되게 이해 못했던 건데 저번에 그래서 다시 한 건데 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그러니까 뭐 프로그래머가 잘 조심해서 그 음, 조심해서 unsafe 코드화 시켜야 되는데 이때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separate하게 두 개로 나눠줘서 가변 참조할 때 그것이 어, 이, 이것들이 그 오버랩 되지 않게 그러니까 주의해서 어, 해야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세 번째인 경우가 이제 그 트리 구조, 그러니까 그 iterator, iterator인 경우에, 근데 iterator인 경우인데 Iterator인 경우에 그 보통 이제 trait iterator를 쓰는데 예, 이럴 때 그 음, 아이템 있고 next가 self에서 주고 self 아이템 주는데 요 요거는 이제 소문자고 이건 대문자잖아요. 이거는 그 이거에 대한 전체 iterate 어떤 그거에 대한 개체인 거고 이건 셀프는 자기에 대한 개체인 거고 그 이렇게 줄 때 iterator를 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 있는 거는 뭐냐면 어 이때 그 어, 어, 이 자체가 그러니까 어, 공유 참조 shared reference나 아니면 by value인 경우에는 그 뭐 당연히 이건 잘 separate 돼서 그거는 어, 문제가 없다. 어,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짜 이게 그냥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데 어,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근데 이제 mutable reference인 경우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Mutable reference도. 그러니까 unsafe 코드가 그러니까 iteration인 경우에는 unsafe 코드가 어, 전체로 그러니까 쓰지 않아도 그러니까 그 뭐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by value 이 경우는 뭐 당연히 뭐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다음 공유 value reference, shared reference도 뭐 그냥 그거를 중복되지 않게만 하면 문제가 없는데 아 이제는 이제 mutable reference인 경우에 아, 좀 되게 복잡은 하지만 음, 그래도 어, 잘 이쪽에 라이브러리를 믿고 unsafe한 코드로 짜지 않아도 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여기 이 내용은 제가 정확히 다 이해를 사실 못했는데 거기 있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일단 그 iterator가 one-shot object이고 iterator mutation이 한 번만 생성돼서 그것이 여러 번 생성돼서 같은 그 참조 object를 가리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unsafe 코드를 여기서는 작성할 필요 없이 그냥 쓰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어 그거에 대한 예로서 그 요 코드를 쭉 그 linked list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한 건데 이 부분은 정확히 이해를 못했어요. 전체 개요는 이 코드를 이해하는 건 아직 제 공력이 좀 딸려서 좀 음, 제가 설명을 드리기 좀 힘들 것 같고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냥 어, Mutable itera iterator도 그래도 unsafe 코드 없이 어, 그냥 그 그냥 그 separate 트리 구조 같은 것도 separate를 그냥 할 수 있다. 그 얘기로 해서 코드의 예제를 이렇게 쭉 설명을 했습니다. 이 코드는 여기까지 개요를 제가 이해했고요. 어, 이 코드는 제가 아직 공력이 딸려서 <laughs> 잘 설명을 못하겠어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예.
다 들렸습니까?
예예.
아, 네, 잘
아, 설명
예,
들었습니다.
잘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설명했습니다. <laughs>
Iterator의 경우만 좀 다르다는 거네요, 동작하는 게.
예, itera 그러니까
어, mutable로만 multi로 잡지 않으면 그것도 sharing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네네네.
네.
예. Sharing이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이유는 그- 정확히 다 이해 못했는데 그 iterator muta muta iterator mutation을 쓰는데 iterator mutation이 그 딱 한 번만 실행이 된대요. 그래서 그것은 한 개체에 대해서 하나만 지정하지 그것이 매번 그 next next 불리면서 그 iterator mutation이 이렇게 불러져 가지고 그것이 여러 개 mutation이 하나의 object를 가리키지 않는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 그 예를 이제 코드 가지고 설명한 건데 이, 이 코드는 좀 내공이 좀 딸립니다. <laughs> 일단 그거는 좀 더 가면서 제가 그 나중에 그 좀 나중에 아니라 코드가 제가 경험이 많으면 아 좀 그때는 아 이게 그런 얘기였구나 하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예. 음, 예예. 그러면.